예나스킨케어는 육십사 기온열 제품을 설치하여 고객님들께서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육십사 기온열 체험방을 함께 운영하고 있는 육십사 기 힐링샵입니다. 예나스킨케어 피부미용 전신케어. 주소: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흥안대로 사백구십육 도원빌딩 이 층 이백사 호 여성전용 예나스킨케어입니다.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천오백칠 다시 십육 관리샵 전화번호 공삼일 사이오 이사오오 공일공 오육오팔 구일사일. 안녕하세요. 항상 질 좋은 서비스로 고객님과 함께하는 육십사 기 힐링샵 예나스킨케어입니다. 지긋지긋한 코로나로 몸도 맘도 많이 힘드시죠? 이런 어려운 환경을 감안하여 저희 샵에서는 면역력, 만성통증, 혈액순환 그리고 삶의 질의 향상으로 말미암아 몸과 마음의 힐링 공간으로 사랑받고 있는 피부샵 공간에 육십사 기온열 캡슐 찜질방 이인용을 설치 운영 중입니다. 육십사 기 캡슐방에서 사십 분에서 한 시간가량 찜질하고 관리를 받으면 피부나 근육통 완화에 시너지 효과가 있고 찜질만 하셔도 노폐물은 빠지고 몸에 유익한 기물질 예순네 가지 기운이 흡수되어 자연스럽게 몸이 회복되고 찜질복을 입고 편안한 환경 속에서 편하게 누워서 푹 쉬었다 갈 수 있는 행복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에너지업이라는 신경테라피도 에너지의 원천인 전기를 기계로 관리사를 통해 우리 몸에 필요한 전기를 전달시킴으로써 신경세포 활성화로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큰 통증 없이 뭉친 근육이 풀리고 염증 완화가 확실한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가지 현대 과학적인 기구들을 도입하여 몸과 피부의 건강을 최선을 다해 케어해드립니다. 우리 샵 위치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흥안대로 사백구십육 도원빌딩 이 층 이백사 호 예나스킨케어. 대중교통 이용하실 때 지하철 인덕원역 삼 번 출구 도보로 삼 분 거리입니다. 평소 성원해주시는 고객님들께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언제든지 정성을 다해서 아름답고 건강한 피부와 육십사 기의 충만한 기운을 받아 지긋지긋한 코로나도 거뜬하게 이겨낼 수 있는 컨디션으로 각 분야에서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일에 성공적인 요인이 되는데 아주 중요한 밑받침이 되는데 쓰임받는 힐링 공간으로 고객과 함께하는 예나 스킨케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육십사 기 힐링샵으로 더 새롭게 도전하는 예나스킨케어 원장 조영숙 올림. 육십사 기 캡슐방 더블 사이즈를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팔 일 일요일에 설치하였어요. 당시 제품과 지금 현재 제품의 차이가 있고 사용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겠지만 예나 스킨케어에는 집에서 혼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분들이 체험을 하는 공간이라서 일 년이 지난 시점에서 점검도 할 겸 들렸습니다. 오랫동안 연락이 없다가 서로 반갑기도 하고 사용 경험도 이야기 나누며 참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